어제 원장이 나와서 내가 그 시위하는 걸 찍어서 내가 왜 찍냐고 물어봤거든? 그때 원장이 팻말에 뭐라고 써있는지 보려고 찍어간대. 그래서 내가 와 진짜 또 뭔가 꿍꿍이가 있구나 했거든? 근데 오늘은 눈 뜨고 그 팻말 글씨 한 번씩 더 써서 멀리서도 더 잘 보이게 고딕체로 만들었고, 찢어진 애는 테이프 붙이고, 그리고 애들 등교하면 이제 나가서 시위할 거야. 시간이 너무 금방 가서 SH 서류 내야 되는 것도 애들 하교 시간 맞춰서 오늘 끝나면은 이제 내려고 해. 나도 바쁘다고. 노는 게 아니라고. 이 시위가 보통 일이 아니라고. 다들 화이팅.